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강의 푸른빛과 밝은 하늘색이 주를 이루며 다리와 배는 어두운 회색과 갈색으로 표현되어 강렬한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강 건너편의 녹색과 하얀 건물들은 밝고 평화로운 느낌을 주는 동시에 그 속에 숨겨진 긴장감을 암시합니다. 다리 위의 깃발과 배는 작은 붉은색과 노란색 포인트로 활기를 더하지만 전반적으로 차분한 색조가 유지됩니다. 텍스처. 강물은 부드럽고 잔잔한 질감으로 표현되었으며 다리와 배는 견고한 느낌을 주는 텍스처로 그려져 대조적입니다. 먼 건물과 나무들은 부드럽게 표현되었지만 흐릿한 경계선은 이국적 풍경과 물리적 거리감을 암시합니다. 색감, 재료 분석. 유화의 깊고 섬세한 색감이 강조되었으며 다리와 강, 배의 디테일은 현장감과 생동감을 제공합니다. 강물의 청록색은 자연의 평화를 나타내지만 배경의 차분한 톤은 그 이면에 깔린 긴장감을 떠올리게 합니다. 색조의 대비는 단순한 풍경이 아닌 내면적인 이야기를 암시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작가 행위 분석. 작가는 압록강을 중심으로 북한의 풍경을 중국에서 바라보며 직접 다가갈 수 없는 물리적, 정치적 경계를 담아냈습니다. 강 위 다리와 강 건너의 건물들은 가까워 보이지만 결코 닿을 수 없는 거리감을 전달합니다. 배를 포함한 전경의 요소들은 현장감을 부여하고 관객으로 하여금 강 건너를 바라보는 화가의 시선에 동참하게 만듭니다. 구도. 구도는 강을 중심으로 전경과 배경이 나뉘며 강 위의 다리와 배는 관객의 시선을 강 건너 북한 쪽으로 이끕니다. 다리와 배는 북한과 중국을 연결하는 듯하지만 물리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단절감을 느끼게 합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빛은 하늘에서 은은하게 퍼지며 강과 배경 건물, 다리에 고르게 비추고 있습니다. 차분한 빛은 밝은 하늘을 강조하며 풍경의 고요함 속에 묘한 긴장감을 남깁니다. 시간대 및 계절. 맑은 하늘과 선명한 풍경으로 보아 늦봄에서 초여름의 맑은 날, 한낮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계절감은 강과 배경의 여유로움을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정. 이 그림은 단순한 국경의 풍경이 아닌 정치적 경계와 그 너머의 삶을 탐구하는 화가의 시선을 담고 있습니다. 북한으로 들어갈 수 없는 화가는 압록강 건너편을 바라보며 물리적 거리만큼이나 심리적 거리가 느껴지는 이 풍경을 화면에 담아냈습니다. 다리와 배는 연결과 단절의 상징으로 작용합니다. 다리는 두 지역을 연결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분단의 상징으로 강 위에 놓여 있습니다. 배들은 강을 자유롭게 오가지만 그 자유가 북한 주민들에게 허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강 건너의 하얀 건물들과 녹색 숲은 평화로워 보이지만 이는 표면적인 아름다움에 불과합니다. 작가는 이 그림을 통해 관객이 강 건너편에 보이지 않는 현실, 즉 정치적 억압과 자유의 부재를 상상하도록 유도합니다. 화가의 감정은 복합적입니다. 강 건너편의 풍경은 가까워 보이지만 결코 닿을 수 없는 거리감은 화가의 무력감과 동시에 희망을 드러냅니다. 다리 위의 깃발과 강의 잔잔한 물결은 상반된 상징성을 내포하며 자유와 억압이 공존하는 공간을 보여줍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맑은 하늘 아래 압록강은 잔잔히 흐르고 있습니다. 강 위의 배들은 천천히 물살을 가르며 흘러가고 다리는 두 지역을 이어놓은 듯하지만 그 위로는 침묵이 흐릅니다. 강 건너 북한 땅은 고요한 평화를 가장한 모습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하얀 건물과 푸른 숲은 숨겨진 진실을 가리고 있지만 그 안에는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화가는 강가에 서서 저 너머를 바라봅니다. 닿을 수 없지만 그림을 통해 그들의 현실에 다가가고 싶어 합니다. 강은 가까워 보이지만 그 속에는 깊은 단절의 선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단순한 풍경이 아닙니다. 그것은 경계와 갈등, 그리고 희망을 담은 초상화입니다. 강물은 계속 흘러가고 언젠가는 이 경계가 사라질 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침묵 속에서 모든 것을 품고 있습니다.